우리 예배 드릴까요?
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한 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요한복음 아멘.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지?
그거 제 거예요.
이거 아, 그 목사님 거?
제 성경 저기 있는데 대학부실에.
지금 예배 중인데 그냥 해.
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일 수 있어?
영, 네.
네.
영접한 자.
자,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아멘.
어, 제가 지난, 지난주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요. 이 주 만에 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오늘이 마지막 예배가 될 수도 있어요. 아윤아, 아윤아, 라윤아 눈을 마주쳐야지.
네.
라윤아, 라윤아 봐봐. 라윤아, 내가 뭐 하나 주려고 그래. 라윤아, 뭐 하나, 너 내가 선물 주는 거 좋지, 라윤아?
네.
그치? 기다려봐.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어디, 어디 있지? 이게 뭔지 알아? 선물이야, 라윤아. 라윤이도 나한테 줘야지, 선물. 라윤아.
사랑해요.
라윤아. <laughs> 라윤 쑥스러워? 라윤아, 너 내가 작은 거 줬으면 너 큰 거 줘야지. 이렇게. 라윤아 봐봐. 라윤아 봐봐. 라윤아.
목사님 사랑해요.
이렇게, 너, 내가 이렇게 작은 거 줬으면 너 이렇게 큰 거 줘야지. 큰 거. 해봐. 라윤이 한번 해보세요.
쑥스럽대, 쑥스럽대.
아이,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라윤이 괜찮아요. 자, 은영이도 줘야겠다. 은영이도. 은영이 어디서 줄까? 어디 꽁꽁 숨겨놨는데, 은영이. 은영, 이게 뭐지, 이거? 은영이 나 선물 줘야지. 은영이, 아니, 이런 거 줬으면 은영 큰 거 줘야지. 시작. 은영, 나 너무, 너무 받고 싶어, 은영이 선물.
사랑해요.
은영 해봐. 큰 걸로 해줄래? 큰 걸로 해줄래? 작은 걸로 해줄래? 볼, 볼하트? 해봐, 한번.
이렇게.
빨리, 목사님 하나 해봐. 해봐. 작은 거 줘도 돼. 작은 거 줘도 돼. 쑥스러워? 큰 거 줘, 큰 거 줘, 큰 거 줘. 어차피 주는 거. 큰 거 줘봐. 시작.
사랑해요.
은영, 한번 해봐. 자, 우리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둘, 여섯, 일곱 명, 정리니까 여덟 명.
네.
손하트 작은 거, 그 다음에 중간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큰 거. 시작. 하트, 하트, 하트. 렘넌트들만 안 했는데 다시 시작. 하트, 하트, 하트. 다시 하겠어요. 시작. 자, 우리, 우리 그러면 라윤아, 라윤아, 라윤이만 한번 해볼래? 작은 거 줘. 안 해? 왜?
하기 싫어? 은영이는? 은영 하기 싫어? 시아는? 시아 할래? 시아 안 할래? 시아 이렇게 큰 걸로 해줘. 목사님 큰 걸로 해줘봐.
작은 하트, 작은 하트 할까?
안 할래? 오케이 오케이. 안 해도 괜찮아요. 이거 안 큰 것 같은데. 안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나를 사랑 안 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나를 사랑하는 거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손하트 안 해도 괜찮아요. 어, 어제, 어제 청년부 수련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저 가려고 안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누가 좀 안 와가지고 대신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제 우리, 우리 청년부도 있었고 부산에 있는 그 청년부 어, 렘넌트 올라와서 같이 만나서 밥 먹고 얘기했는데 내 얘기 잘 들어봐, 은영아. 그, 그 오빠랑 같이 차 마시러 시내를 갔어. 시내를 갔는데 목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커피숍이 있는데 그 커피숍이 공사한다고 이렇게 막 문을 닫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다 길 건너서 다른 커피숍 가자. 그래 다른 커피숍에 갔어. 갔는데 거기 갔는데 누가 있었냐면 있잖아, 본부에서 일하시는 목사님들 이상배 목사님, 김창현 목사님 막 이런 막, 막 비서 목사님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눈치를 보고 얼른 나왔어. 나와서 어디로 갔냐면 이제 시골 쪽으로 더 이렇게 조금 시골 쪽으로 이제 백암에 갔었는데 시골 쪽으로 가서 파리바게뜨가 있더라고. 커피 마시는 카페가 없고 이렇게 빵집 있어서 빵집에 들어갔어. 빵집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 잘 들어봐. 누가 있었냐면 캄보디아 사람 세 명이 있는 거야. 캄보디아 사람 세 명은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 그래서 모했게 목사님이 가서 전도했어.
전도야.
복음 전했어. 세 사람한테. 근데 한국말을 잘 못해서 그 부산에서 온 오빠가 캄보디아 말로 구글을 해가지고 번역을 하고 번역기로 번역기로 하고 목사님은 복음을 전하고. 영접은 안 했는데 복음을 한 번도 안 들어봤대. 그래서 복음을 전했어. 근데 목사님이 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여기 올 마음이 하나도 없었다. 여기 파리바게뜨. 근데 커피숍 갔는데 공사하고 또 다른 데 갔는데 약간 불편한 분들이 <laughs> 계시고 그래서 여기로 왔는데 아, 여러분들이 있어서 하나님 발걸음, 우리 발걸음을 이렇게 인도한 거라고. 그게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우연은 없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반드시 복음 때문에 움직여지는 발걸음이다. 복음 전하고 그리고 헤어지고 오면서 그 오빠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 우리의 발걸음은 그냥 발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삼, 칠, 오천 종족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했다. 이거를 서로가 포럼했거든. 그러면 오늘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 라윤이랑 은영이랑 시화가 오늘 이 유치부 예배 또 유년부 예배를 그냥 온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은 절대 주권으로 우리의 예배를 준비하시고 우리 라윤이랑 은영이랑 시화를 우리 예배에 이렇게 오게 하신 거야. 얘들아, <laughs> 얘들아, 알겠어?
네.
알겠어? 그냥 걸음이 아니라는 거야.
아멘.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있는 우리의 만남이고 이런 예배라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사랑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나한테 이 사랑을 안 주고 <laughs> 내가 라윤이도 사랑하고 은영이도 사랑하고 시화도 사랑하는데 여러분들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근데 내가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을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 선생님들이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사랑을 한다는 거야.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는 이렇게 표현했잖아. 얘들아, 나는 이렇게 표현했잖아.
나연아.
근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표현을 해주셔. 뭐라고 말했냐면 오늘 보니까 너희들이 하나님 믿을 때, 영접할 때, 믿을 때 똑같은 말이거든. 영접 안 해도 믿으면 그게 영접이니까 여러분들 믿잖아요. 여러분들을 하나님 자녀 삼아줬대. 그게 언제부터? 창세전부터, 옛날 옛날부터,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 옛날 옛날부터 우리 시화도 우리 은영이도 우리 라윤이도 하나님 자녀로 이미 딱 결정을 해놓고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만나게 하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는 예배 축복을 준 거야.
아멘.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세 명이 왔잖아. 그래서 잠깐 우리 내가 지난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 자녀 때 이미 하나님 자녀 때문에 영접기도 했잖아. 오늘은 짧게 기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옛날에 엄청 사람도 없었고 여자를 어떻게 만들어?
자, 기도는 기도는 라윤아, 라윤아, 기도는 누가 할 수 있지? 기도는 누가 할 수 있어?
오, 자기래.
어, 어.
<laughs> 오.
<laughs> 멋있어. 은영이네? 은영아, 은영아, 기도는 누가 할 수 있지?
은영아, 기도
은영이가 할 수 있지? 근데 기도를 누, 누구한테 기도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해. 누구한테 기도를 해야 돼?
누구한테요?
누구한테 기도를 해야 될까? 사단? 하나님한테 기도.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기지. 그치?
네.
시아야. 아, 시아 멋있어.
네.
시아 최고야. <laughs> 시아야, 시아 기도할 수 있지? 어, 누구한테 기도하지? 사단? 아니지. 하나님?
네.
맞아, 하나님. 하나님 자녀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셔. 그리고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 기도의 응답을 다 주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질문할 거야. 은영아, 은영이는 하나님한테 어떤 기도해?
뭐라고 기도하셔? 기도해?
아침에는
어, 아침에 일어나서 뭐라고 기도해? 하나님 저 오늘 예배 드리러 가는데 은혜 주세요. 이런 기도해? 뭐라고 기도해? 기도하는 내용이 뭐야? 하나님 저 어, 돈이 필요해요. 과자가 먹고 싶은데 하나님 저 우리 아빠한테 돈 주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해? 그럼 어떤 기도해? 제일 많이 하는 기도가 뭐야?
음, 밤에 잠잘 때
그냥 어, 어, 밤에 잠잘 때?
아, 저 오늘 어, 나쁜 꿈 안 꾸고 새해 복 많이
<gasps> 우와, 세계복음화 해달라고 기도한대요. 최고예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다 들어주셨어요. 이미 우린 다 받고 시작을 한 거니까. 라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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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봐야지. 라윤아, 나를 봐야지. 라윤이, 나 이거 하트 한 번만 해줘봐. 하기 싫어? <laughs> 라윤아, 라윤이는 조금 있으면 이제 또 입이 트여요. <laughs> 입이 트여서 말 많이 할 거예요. 시아야, 시아 기도해봤어? 기도해봤어? 하나님한테 기도해봤어? 잘 모르겠어? 괜찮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기도 한 번도 안 해도 괜찮고 기도해도 너무너무 훌륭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지금부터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기도하면 돼요. 기도는 어떻게 기도하냐면 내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주신 권세가 있어요. 그걸 뭐라 하냐면 신자가 받은 축복 일곱 가지예요.
너무 빨라서 못 들었어요.
미안해. 천천히 할게. 알겠어. 누가, 누가 얘기했어요? 아, 라윤이가 말했구나.
은영이요.
라윤이 말 이제 입, 입 트였네요.
예, 라윤이가 했어. 오. <laughs>
<laughs> 자, 봐봐. 라윤아. 라윤아, 이거 말. 신분. 하나님의 자녀의, 아, 이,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신분.
한글로 써야지. 하나님 자녀 신분과 권세가 있는데 이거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자, 다 썼어요? 은영이 다 썼어?
안 써도 돼, 라인아.
저거 사는
써도 돼.
안 써도 돼, 라윤아.
어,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어.
어.
저거 숫자 수만이야.
언니 써. 네. 언니니까 써.
자, 썼어? 은영아 다 썼어? 응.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도에 신분이 있고, 아, 우리, 우리 하나님 자녀의 신분이 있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권세가 있어요. 얘들아, 얘들아, 여러분.
라윤아, 자, 라윤아, 고개를 들으세요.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어보세요. 고개를 들라. 눈을 맞추세요. 눈을. 눈을 안 맞추세요. 눈을 맞춰보세요. 시아, 어, 시아 눈 맞췄어. 은영이 눈 맞춰봐. 오, 은영이 눈 크다. 제일 크게 떠봐. 우와, 대박. 오, 라윤이 눈 큰 거 봐.
라윤이 눈 커요.
대박. 더 크게 봐. 더 크게 봐.
와, 눈 크다, 라윤이도.
대박. 눈이 크구나. 시아 눈 엄청 크구나. 여기를 봐봐. 나를 봐봐. 나를. 나를 봐야지, 나를.
와, 크다, 우리 라윤이랑.
자, 여러분들 쓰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썩 중요하진 않아요. 쓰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중요하진 않아요. 이게 잘 들어야 돼요. 자, 봐봐요. 전번에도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음, 라윤아, 음, 하면 뭐, 뭐가 들어가지? 음, 하면 뭐가 들어가지? 뭐가 들어갔어?
공기.
코 속으로. 뭐가 들어갔어? 공, 응?
공기산소. 공기산소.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
은영이가 말한 거 말했어, 라인이가.
공기 안에 들어간 산소가 들어가지?
네.
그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가 있어요.
은영이가 알려준
영적인 존재. 실제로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아. 얘들아. <laughs> 아, 그냥 어쩔 수 없이 질문 안 하고 그냥 할까요?
네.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지- 아니, 질문해달래요.
질문할까요? 그치?
어,
그럼 대답을 잘해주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가 있는 거 아는 거 한 개만 말해봐. 눈에 보이지 않는데 실제로 있어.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는 거 하나만 말해봐. 진짜 있어.
완전 완전.
공기.
공기 또 아니 영적인 거. 영적 과학적인 거 말고.
먼지도 잘 안 보여.
그래, 뭔지도 안 보여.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말고 과학적인 거 말고 자연적인 거 말고 영적인 거 영적인 거. 나는 내가 봤더니 눈에 보이지 않... 응.
아, 아, 하나님 그리고 사자 그리고 어, 천사.
어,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딩동댕. 자, 라윤이는? 라윤이는?
어,
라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게 뭐뭐 있는지 하나만 말해줘봐. 라윤아.
사람 여기 뭐가 떨어졌는데?
라윤아? 대답하기 싫어?
여기 옆에다 놓을까?
음,
떨어지니까. 여기 여기 여기다.
어?
음, 아니,
뭐가 있어?
아니,
<laughs> 시아는? 시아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거는 뭐가 있을까? 하나만 얘기해봐. 한 개만. 한 개만. 시아가 아, 하나님인가? 아는 거 하나만 말해봐. 하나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 성령님도 있고 귀신도 있고 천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하나만 선택해봐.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뭐가 있을까? 시아가 제일 좋아하는 예수 그리스도. 맞지? 어, 맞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걸 우리가 알고 믿고 누리는 게 제일 중요해. 그걸 기도라고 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야. 이거를 내가 설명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아, 정말 힘들어가지고. <laughs>
단어가 어려워요.
자, 나는 하나님 자녀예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네.
자녀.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니까 여러분들을 복댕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예수 믿는 여러분을 복댕이래요. 얘들아, 따라서 해봐.
복.
시작. 나는
나는
나는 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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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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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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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러분들이 복댕이에요.
맞아, 복덩어리.
여러분들이 복이에요.
복덩어리 줄이면 복댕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녀여서 하나님은 어떤 응답을 주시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저 하나님 자녀니까 제가 기도할 때 들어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꼼짝도 못해. 왜냐면 아빠니까. 어? 꼼짝도 다 들어줘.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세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기도에 응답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사단은 꽁꽁 묶어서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무엇이든지 들어줘. 여러분들이 기도하는데 다 들어줘요. 어, 아, 나 짜장면 먹고 싶은데 누가 짜장면 줬어? 그런 기도도 응답하는데, 그런 기도도 응답하는데, 하나님, 하나님, 제가 아까 은영이가 말한 것처럼 이삼칠 세계복음화 그런 건 대빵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예요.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인도해 주세요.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여러분들 인생을 책임지세요. 진짜 책임지세요.
그치, 괜찮아.
전 이걸 정말 좋아해요.
뭐야?
내 인생 책임지고 인도한다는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 왜 좋아하냐? 나는 연약해서 넘어질 때 너무 많거든. 나는 연약해서 낙심될 때 너무 많거든. 그때도 하나님 나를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 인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 언제까지 인도하냐? 영원히 인도하세요. 영원히. 잠깐 인도하다 마는 게 아니라 영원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영원히 인도해 가세요. 여러분들. 지금 나이가 아홉 살, 여섯 살, 일곱 살 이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도 까마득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다 인도해 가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가냐? 여러분들을 평생을 인도해 가는데 어떻게 인도해 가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귀신이 여러분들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흑암을 꺾어주세요.
왜?
나연아, 나연아. <laughs>
오늘은 괜찮아.
아, 오늘 지난 지난주에는 엄청 나하고 대화를 많이 했는데 아연이가
라연이
지난주에 일이 있어서
<laughs>
라연이 지난주난주 제일 많이 맞췄죠?
빠졌어요.
그럼 진짜 많이 맞췄어요.
맞아, 제일 많이.
대박이에요. 아연이가 조금 안 좋구나.
네.
알았어, 이제 안 부를게. 시아는 멋있지? 시아 괜찮지? 멋있어, 시아는. 자, 우리가 귀신이 오거나 사단이 오거나 귀에 들리거나 보이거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은영아, 어떻게 해야 돼? 귀신이 와서 소리를 내거나 눈에 보이거나 꿈속에서 무서운 꿈 꾸거나 악몽 꾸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 사단은 반드시 떠나가게 되어 있어. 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 얘들아 내가 얘기해줄게.
아멘.
나 어렸을 때 시골 살았거든? 근데 우리는 꼭 밤에 어떻게 했냐면 동네 오빠들이랑 동생들이랑 다 이렇게 모여서 밤에 술래잡기를 했어. 수, 꼭꼭 숨, 수, 숨은 뭐지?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어. 그리고 술래잡기를 했단 말이야.
머리카락도.
어. 그랬는데 나는 은영아 어떻게 간 줄 알아? 여기 오빠들 가고 여기 오빠들 가잖아. 그럼 항상 가운데 있었어. 왜냐면 이렇게 가도 가운데, 이렇게 가도 가운데. 왜? 무서워서. 앞에 가면 무섭고 뒤에 가면 무서워서 항상 뒤에서 뭐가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것처럼 이게 알, 알아? 쎄한 거 알아? 그 귀신인지 몰랐어. 근데 귀신이었더라고. 항상 내가 이렇게 밤에 갈 때 여기 뒤에서 쎄해. 뒤돌아보면 아무도 없어. 근데 가다 보면 여기가 또 쎄해. 귀신인데 몰랐어 그때는. 왜냐면 어?
소리.
소리, 소리도 들렸어. 잠자는데 여기 귀에서 소리가 들렸어.
나오면 싸우고
이름 부르진 않았는데 강아지 소리가 났어. 쉬 이렇게 강아지 소리 났어.
무서운 얘가 이사.
그 나 어떻게 했게? 나 어떻게 했게? 말했잖아 은영아. 귀신 소리 들리면 어떻게 하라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니까 바로 떠나가더라고. 진짜로. 진짜. 잠을 자는데 진짜 귀에 소리가 들리더라고. 숙란아 이렇게 들린 게 아니라 이렇게 들렸어. <laughs> 깜짝 놀랐잖아. 그래, 어 귀신이네. 너 귀신이면 나한테 한번 붙어봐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이면 떠나가라. 그랬는데 진짜 떠나갔어. 우리가 예수 믿잖아. 와, 보이기도 하고 들리기도 하고 악몽 꿀 수도 있어. 하나님 자녀도. 근데 우리한테 뭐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사용하면 귀신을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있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 돼. 그래서 어제도 그 어, 캄보디아 사람이 불교를 믿는데 막 자기네 막 그 불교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그러면 손잡고 기도하자고. 누가 이기는가? 예수님이 이기는지 어, 불교의 그, 어, 그 부처가 이기는지 손잡고 기도해보자고. 그러면 내가 그 귀신, 아니, 부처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는 거 내가 보여주겠다고 얘기했어. 그랬더니 안 한다 하더라고. <laughs> 무서워하더라고. 예수 이름 부르면 반드시 귀신은 떠나가. 모든 종교는 다 귀신이 하는 짓이야. 그러니까 우리 담대하게 말하면 돼. 손잡고 기도하자고. 나는 예수 이름, 너는 너의 종교 이름. 그러면 벌벌 떨어. 귀신이니까. 이 흑암은 예수 이름 부를 때 떠나가. 그리고 우리에게 천사가 동원이 돼.
어떤 천사가 동원이 되냐면 은영이를 담당하는 천사도 있고 라윤이를 담당하는 천사도 있고 시아를 담당하는 천사들이 있어. 근데 기도 안 하면 천사들이 이렇게 살이 쭉쭉쭉 뜬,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다. 애기들이라. 진짜 그렇게 믿으면 안 되잖아. <laughs> 어른들은 다 이해되는데 담당하는 천사가 있어. 바빠야 돼. 천사가. 언제 바쁘냐면 우리가 막 기도할 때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정말 바빠야 돼. 만약에 우리가 기도 안 하잖아. 그럼 천사들은 게을러가지고 쭉 처져 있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이 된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보니까 구원 얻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각자에게 천사를 보내준대. 그러면 천사가 눈에 보이지 않게 막, 막 부지런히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왜 천사가 이렇게 많지?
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천국 시민권이 있어. 있잖아, 얘들아.
들어봐.
얘들아, 나는 미국 시민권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윤아. 네.
미국 시민권 있는 사람 부러워. 왜냐면 미국 복음화 너무 하고 싶은데 시민권이 없어서 못 가잖아.
앉아.
<laughs> 부럽단 말이야, 얘들아.
뭐가 부럽대, 목사님이?
근데 미국 시민권보다 천국 시민권이 하나님이 우리가 천국 가기도 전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시민권을 줬어. 자, 은영아, 사단은 사단이 이 나라를 가지고 자기가 시민권을 가지고 사람들을 다 장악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사단의 시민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민권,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우리가 뭐 누려야 돼? 천국을 누려야 돼. 보좌, 아이고 이거 너무 어려운 얘긴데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돼. 보좌야, 보좌. 하나님 나라를 누려야 돼. 그리고 마지막이야.
뭐냐면
마지막.
마지막이래, 라윤아.
마지막이야, 얘들아. 길어서 미안하다. <laughs> 마지막이야.
<laughs> 얘들아, 근데 목사님 이 메시지 진짜 짧은 거야, 너네. 대학생이 돼봐. <laughs> 진짜 짧.
아니야, 짧아, 대학보다.
대학생이 되면 알 수 있어, 알겠지?
<laughs> 이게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이래, 마지막.
우리는 이제, 우리는 전 세계 다니면서 우리 이거 있잖아, 비행기 타고, 비행기를 하나님이 우리한테 여기 가서 복음 전하라고 비행기를 만들었거든.
숫자가 나왔네. 숫자가 나왔네.
그럼 우리 열심히 타줘야 돼. 비행기 타고 막 이렇게 어 뭐 스페인도 가고 미국도 가고 필리핀도 가고 중국도 가고 캄보디아도 가고 어 일본도 가고 가서 뭐 해야 되냐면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
진짜? 저 뭐라 써있어? 뭘 전해야 된대, 라윤아? 뭘 전해야 된대?
복음을 전해야 돼.
그렇지. 복음을 전해야 된대.
어, 이걸 세계복음화라고 그래.
근데 왜 이, 우리나라가
목사님 질문 있어요. 왜 하나님 나라가 저 모양이래, 모양이에요?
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궁금하대요.
아, 이거 모양
아, 이거 하나님이란 뜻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어, 그걸 뭐라고 해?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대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데우스라고 하는데요. 어찌됐든
<laughs>
미안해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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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 삼 칠 오천 종족 살리는 세계복음화에 우리 제자로 불러줬어요.
어, 맞아.
를 어떻게 써요?
제자로.
아,
세계복음화 하라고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이건 줄 알고 를 어떻게
맞아, 그거 똑같은 거, 하나님.
자,
써요?
하나님.
열.
자, 하나님 됐지? 자, 들어봐, 라연아.
자, 우리 이제 끝납시다. 좋지? 좋지? 끝냅시다. 자, 끝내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연아, 앉아. 똑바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 잊어버려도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녀고 여러분들이 복댕이라는 거, 나 때문에 복이 다른 사람한테 전달된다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사단을 꺾고 천사가 온다는 사실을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해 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냐면 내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누리는 그리스도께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그 축복을 누리는 기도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응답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나의 정체성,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복의 근원이요, 나를 통하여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천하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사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평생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하나님은 주인 되어서 우리 렘넌트들 통하여서 세계복음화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